쉼표가 되어주기도 하고, 문장에서 쉼표가 되어주기도 하고, 참 마침표 찍기가 참 두려울 때가 많은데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해주기도 하고, 요가는 저를 괴롭히는 존재는 아닌 것 같아요. 보호해주고 저를 지켜주고 저를 외롭지 않게 하며, 그리고 안녕하세요, 요가 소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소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소년입니다. 날 좋은 봄날인데 요기야기 구독자 여러분들, 또 앞에서 저를 담아주고 계시는 감독님과 함께 이 시간 어떤 이야기가 흘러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요가 지도자가 될 거야, 요가 안내자가 될 거야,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이 요가 소년이라는 이름이 있기 전에 자연인 한지훈으로서 내가 어떤 때에 제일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느끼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지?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좋아하는 무언가가 있으면 그 좋아하는 무언가를 많은 사람들과 나눌 때 보람도 느끼고 그 시간을 보내는 거에 되게 큰 가치를 느꼈다랄까? 제가 좋아하는 책을, 그리고 책을 읽는 문화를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일을 했었어요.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죠. 그렇게 한 10년 가까이 그런 일들을 하다가 어느 순간 여러 가지 이유로 그쳐야 할 때임을 알았습니다. 그 책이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 공석인 상태. 그때 자연스럽게 요가가 들어온 것 같아요. 제 하루를 이렇게 돌이켜보면 하루 중에 그 요가와 가까이에 있는 시간이 정말 많았어요. 요가 매트 위에 있는 시간뿐만 아니라 요가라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뭐 사색이랄까요? 깊은 생각들, 고민들, 그리고 요가를 수련한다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글로 보기도 하고 영상물을 보기도 하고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아내가 최근에 등록한, 그 당시 최근에 등록한 요가원이 몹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가원 가기 전에는 요가원 너무 가고 싶다 그러고, 요가원 다녀와서는 아, 요가원 오늘 너무 좋았다 그러길래 이게 없던 관심들이 생기게 된 거죠. 뭐지? 저기 뭐지? 무슨 어떤 요술 같은 공간인가?
아내가 어느 날 오빠 너도 한번 같이 가볼래? 라고 이야기했고, 저는 옳다구나 하게 돼서 그 공간에서 났던 냄새들, 향내들, 은은하게 울렸던 음악들, 그 문이 열고 닫힐 때 나는 뭐 종소리들, 그리고 요가를 안내하신 분의 그 음성, 그 표정, 그리고 저에게 다가와서 제게 안내해 주셨던 어떤 그런 나직한 말들, 거기에 매료되어서 요가원 가기를 즐거워했었던, 요가가 무엇이다 라고 명료하게 이야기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가는 이런 것이다 라고 딱 마침표를 찍으면 제가 좀 경솔해질 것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지훈이 너는 뭐 하고 싶은 게 있니? 뭐 너가 하고자 하는 뭐 꿈이 있니? 혹은 뭐 꼭 이루어내고 싶은 목표 같은 게 있어? 라고 할 때 언젠가는 그게 되게 두려웠던 때도 있었고, 언젠가는 그 질문에 머리가 하얘지는 경험을 해본 적도 있고, 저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때도 없었어요. 근데 아내는 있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하고자 하는 것을 supporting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컸고, 그게 실제로 supporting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은 항상 같이 있어야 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같이 이제 미국에 가게 된 겁니다. 지금도 제가 시카고에서 저와 긴밀하게 이렇게 교류하고 계시는 그 저희 스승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요가원이 지금은 시카고에 있고, 그분을 만나서 거기에서 요가원에서 요가 수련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제가 하는 말들, 제가 뭐 안내하는 요가 아사나에 대한 접근이라든지 대부분이 저희 스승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돼요. 제가 느끼기에 요가라는 게 미국에서는 조금 더 생활체육화되어 있는 느낌? 역시 이제 짐도 엄청 크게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요가원인 것 같아요. 요가 스타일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아마 뭐 빈야사 요가로 이렇게 분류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안내하는 요가는 빈야사 요가의 정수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고요. 아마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겪은 혹은 경험한, 좋아하는 다양한 이제 요가 안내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많이 받아서 많이 짬뽕되어 있지 않을까요? 싶습니다. 너가 어떻게 요가 소년이냐? 나는 못하겠다. 나는 차마 내 입으로 요가 소년이라고 못하겠다. 재미있는 댓글들이 정말 많아요.
요가 XX 이렇게 부르시는 분도 계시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아, 요가 소년, 아, 나 잘 안 붙는데 요가 중년, 요가 삼촌, 요가 아저씨로 갑시다. 뭐야 이게, 너가 무슨 소년이라고? 이런 살짝의 노이즈도, 정확하게는 방학을 맞은 시골 소년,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바깥에서 막 놀다가 저녁 때 밥 먹으러 들어와 하면 와서 막 허겁지겁 밥 먹는 딱 그 모습 같다고 해서 이렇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문학가 분께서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 소년, 소녀를 이해할 수 있는 것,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라고 그분께서 말씀하셨고, 소년, 소녀를 경험한 우리는 언제든 소년과 소녀가 될 수 있어요. 그 소년, 소녀의 어떤 티 없이 맑았던 순수했던 그때의 마음으로 바라본다면 어떨까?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불리기도 하고요. 유튜버로 이렇게 불리기도 하죠. 요가 강사, 요가 안내자로 불리기도 하고요. 요가 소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나 요가 소년은 뭐 한 문장으로 누군가가 표현하라고 하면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때 이런 것들을 다 염두하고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철저한 기획, 불변하지 않은 뭐 가치를 딱 박아두고 그렇게 갔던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책을 추천하고 책을 좋아하는 이들과 함께 그런 독서 문화를 향유했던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기획이 무엇인지 책으로 배운 건 아니었고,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게 된다면 어떤 정해진 어떤 질서도 필요하고 서로 간의 약속도 필요하다 보니까 그게 일종의 기획 같아요. 자연스럽게 요가소년을 시작할 때에도 적용이 됐던 것 같습니다. 새롭게 내가 뭔가 일을 벌일 때, 시작할 때에는 그 과거에 했었던 그런 경험을 가져와서 더 좋은, 더 내가 원하는 선택, 그러니까 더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일, 그게 요가소년이 됐지만 이걸 더 오래 건강하게 이어가기 위해서 더 현명한 선택, 좀 그러한 태도로 요가소년을 시작했고, 감사하게도 또 다행히도 좋은 반응, 또 이렇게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그런 결과를 경험해서 잘했구나 싶습니다. 채널에 한번 가서 이 사람이 제대로 하는지, 이 브랜드가, 이 채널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를 보고 싶어서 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랬을 때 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길 바랬어요. 상점이라 쳤을 때 그 상점 안에 뭐 인테리어도 다 해놓고, 그리고 누군가가 발걸음을 했을 때 그 안에서 어느 정도 만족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태. 이런 반응들이 있어서 조금씩 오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공간이 다 준비가 안 돼 있는 느낌이죠.
근데 그때 쉼 없이 계속해서 영상 컨텐츠를 기획하고 만들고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뭐 정성을 들여서 만드는 건 맞는데 그 정성도 무언가 기계가 만들어내는 것 같은 느낌? 안 그러면 그게 돌아가지 않게 제가 선택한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최초의 번아웃은 그렇게 맞이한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정립되어 있지도 않았고 요령도 없었어요. 처음에는 번아웃이 뭔지도 몰랐죠. 왜 힘들지? 아, 좀 내가 몸이 안 좋나? 좀 쉬면 되려나? 매년 한 번씩은 쭉 맞았어요. 이것도 일종의 사실 사람을 대하는 거다 보니까 유튜브라는 게 우상향하지 않으면 잘못하고 있다라고 느끼게 만들어요. 이게 가파르지 않으면 문제가 있다라고 여기기가 쉬운 거예요. 뭐지? 뭐가 문제지? 자꾸 계속해서 끊임없이 문제를 찾아가는 것. 어떤 때에는 어떤 이게 문제였구나, 이게 좀 아쉬웠구나, 그 답을 찾을 때도 있지만 또 그게 심연으로 빠질 때도 많았고, 그 번아웃을 맞았을 때에도 채널은 돌아가야 하잖아요. 내비치고 싶은 이미지도 있기도 하지만 이미지를 다 떠나서 건강한 사람으로 건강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싶거든요. 제가 번아웃을 맞아서 에너지가 고갈되어 있는 걸 감추는 거예요. 몇 해 전만 하더라도 힘든데 힘든 걸 들키면 안 돼. 나한테 이걸 기대해서 오신 분들이 아니야. 내가 스스로 케어하고 일할 때는 프로페셔널하게 해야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악순환의 반복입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맞이하는 번아웃은 더 크게 맞이하죠. 그냥 번아웃이라는 디폴트 값 속에서 지냈던 것 같아요. 제 원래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예전에 100이었다면 그 당시 최고치가 뭐 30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러다가 작년 겨울, 2024년 겨울에 종지부를 찍은 듯 합니다. 아직은 몰라요. 얼마 지나지 않았으니까. 어떤 때에는 흘러가고 있는 저를 멈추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떤 때에는 제가 기대어서 휴식할 수 있게 해주기도 하고요. 지금의 나를 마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저 한지훈, 요가소년을 마주하는 시간을 완전하게 갖게 합니다. 온전하게 갖게 해줍니다. 보통 제가 어떤 기대감 없이, 이게 중요해요. 어떠한 기대감 없이 요가를 수행할 때 한결 나아지는 경험들을 많이 하곤 하는데요. 그게 제가 요가를 통해서 지금의 나와 더 가까워지거나 모른 척했던 나와 나를 좀 마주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고, 본인의 목소리를 많이 들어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내 목소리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 게 중요해요. 내 목소리가 단순히 좋다 나쁘다, 물론 거기서 출발할 수도 있어요. 더 가보는 겁니다. 내 목소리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들리지? 내 목소리가 나에게 어떻게 들리지? 이런 탐구들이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랑 대화를 할 때 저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고 싶어. 내가 하는 말 잘 전달하고 싶어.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그렇게 출발하시면 될 거예요. 요가가 저에게는 제 바람이겠죠. 요가가 제게 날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제겐 그렇습니다.